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전도서 4장 1절부터 16절 전도서 말씀인데요. 제가 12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4장 12절입니다. 한 사람이, 다시 할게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 요청의 소그룹 이름 중 하나가 삼겹줄도 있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 이 본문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펑펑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분명 저 어린 시절에 저 동요가락에 맞추어서 눈을 맞으며 밖에서 막 뛰놀던 기억이 있는데, 군대쯤인가 아니면 언덕 높은 데 살아서 그런가 눈이 오면 낙엽처럼 쌓이는 부담감이자 심리적으로 강팍해졌을 때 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와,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려온다. 여러분, 이게 꼭 제가 연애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한다라고 하는 분들 지금 반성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면 이 목사가 눈물만 흘려야 됩니다. 하늘에서 눈이 소복히 쌓이면 아래의 눈은 눌리고 눌려서 단단해지고 얼어서 그 위로 무거운 차가 다닐 수 있듯이 우리는 무언가 쌓여져감을 눈으로 볼 수 있을 때, 아니 눈처럼 보여질 때 많이 놀라곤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가 점점 모여서 하얗게 뭔가를 덮어버리면 우리도 모르게 그 눈을 보면서 와, 저렇게 쌓이는 건 무섭구나 라고 생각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눈처럼 삶에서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쌓여가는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거의 대표적인 TV 프로그램이 생활의 달인입니다. 거기 보면은 그러잖아요. 막 책을 휙 던지면 어디 콱 꽂히고 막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의 몸은, 정신은 확인할 것 같지만 마치 막 미세한 무게를 맞추고 눈 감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누가 봐도 가치 있다라고 인정받지 못해서 그런지 아무도 이걸 좋게 보지 않더라고요. 세상은 무언가를 내세우고 보여지고 그것을 인정받을 만 해야 가치 있다라고 여깁니다. 마치 제가 야, 나 살 1kg 빠졌어. 어머, 티가 나, 티가 나, 티가 나 하면은 막 사람들이 애써서 얘기하겠죠. 아, 목사님 살짝 티나는 것 같아요. 우리의 경험은 무언가 여러 가지 수치화를 하고 그 수치를 비교하면서 그 비교적 우위에 있을 때 가치 있다 하며 기뻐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정확히 의미가 없지 않습니다. 의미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 때문에 점점 더 반작용으로 우울해질 때가 있습니다. 제 몸에서 500g의 살이 빠진다고 티가 팍팍 날까요? 뭐 이렇게 될까요? 제가 살 빼기 위해 진행 중이라면 그 문장이 의미가 있겠지만 그런 생각이 없다면 500g 빠진 걸 보고 저는 이럴 것 같아요. 한 끼를 굶었더니 몸이 조금 가볍군. 이 정도의 생각으로 멈출 것 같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가치 있게 인정받기를 바라며 그 가치 있지 않다고 여길 때 슬퍼하며 힘들어합니다. 결국 현대사회가 강요하는 무한 경쟁이라는 비교 아래서 겪는 실패와 상실감, 우울로 인해 자신을 점점 더 어둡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쳐버린 자신은 힘이 빠져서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이런 힘듦은, 어려움은 그 속에 있을 때 마치 물에 쓸려 내려가서 다 내려가지 못하는 배수구 앞에 큰 플라타너스 잎처럼 축 처져 있는 거예요. 저는 앞서 얘기했던 눈처럼 쌓여져감의 의미를 여러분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저는 쌓여감의 의미 중에 하나가 파이이며 그 결과 중 하나가 페이스트리라는 우리가 먹는 과자 종류인 것 같습니다. 눈에 땡땡, 엄마 손 땡땡처럼 겹겹이 차인 그 층이 식감을 주고 음식에 의미를 주듯이 수제 제과점의 나뭇잎 파이처럼 무언가 거대한 달콤함과 바삭함이 그 먹는 사람에게 기쁨이 되듯이 우리의 노력과 삶이 나이테처럼 쌓여가는 그 의미를 더해간다는 것을, 페이스트리처럼 맛있어가는 가치로 바뀌어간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우울해져가는 의미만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 삶을 바꾸는 가치 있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빵을 부풀리는, 성경에선 누룩이라고 하고 밖에서 현재 제빵에서 이스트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것을 넣어 겹겹이 쌓아서 커져버리는 빵처럼 이스트 없으면 딱딱한 벽돌이 되듯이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반죽 기술과 은혜라는 이스트가 내 삶에 팍팍 첨가되면 나도 모르게 촉촉히 쌓여져가는 공기층처럼 맛있는 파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떤 상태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파이는 혼자 굽지 않습니다. 옆에 여러 개 파이를 놓듯이 내 곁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어떤 동역자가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사람들을 보아야 하는데 나는 내 동역자가 아니라 아휴, 서 있기도 힘든데 내가 못난 사람을 일하며 그 옆에 있는 허락하신 이 공동체와 이 동역자와 이 교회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이 대림절의 기쁨을 함께 차곡차곡 쌓아갈 그 동역자들을 허락하심을 기억한다면 연탄만큼 크지도 않고 사랑의 온도계처럼 팍팍팍 올라가지도 않지만 여러분의 삶에 그 지나온 발자국 곁에 혹은 그 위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처럼 여러분 곁에 동행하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나의 삶을 피어나게 하실 하나님, 나의 경험을, 쌓여지는 노하우를 하나님이 동역자와 함께 사용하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어떨까요? 하나님, 페이스트리처럼 나의 삶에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공급하시는 은혜, 그리고 동역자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로 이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